네. 저희도 이렇게 미국 출판사, 미국 또 교파별로 또 이렇게 볼트처럼 그 자체 뭐라고 하지? 제작된 그런 것들을 다 정보를 정말 많이 받았는데 저는 지금 뭐 할지 벌써 마음속으로 결정했고요.
네. 아, 진짜요?
<laughs> 그다음에 저희 한국에서도 또 감리회라든지 장로회라든지 파이디온 선교회에서도 또 비비에스를 온라인으로 전향을 했다고 하는데 아, 이렇게 뭔가 이 마음이 편하고 역시 한국 사람인가 봐.
네네. 맞습니다. 네, 많이 전향을 했어요.
영어가 짧다 보니까. <laughs> 네, 이제 한국에 대한 좀 정보들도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네네. 저 기독교 대한감리교 총회에서 주최하고 있는 이천이십 년 여름 성경학교.
네. 네.
아예 이게 그 뭐지? 홈페이지 이름이 성경학교예요.
아예 그렇게 또 따로 자체 제작이 된 건.
네. 성경학교 닷컴.
와우.
네.
네.
성, 한국어로 성경학교 닷컴이라고 치시면 그 이번에 감리교 총회에서 너무 감사하게 이 코로나로 다들 으쌰으쌰 하시다 교회들 아이들과 함께 말씀 안으로 들어가 봐야 해서 모든 소스를 무료로 푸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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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네. 와.
네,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성경학교 닷컴 보시는 거죠?
컴퓨터.
음.
컴퓨터를 켜주셨어요.
음, 예수님과 함께.
예, 여기 보면 성경학교 닷컴이라고 해서 <laughs> 그래서 약간 키워드릴게요.
네. 어쩜 이렇게 친근하고 좋니? <laughs> 한국말로 돼 있으니까. 네. 네.
이렇게 보면 주제 해설, 각과 해설, 강습회.
어.
강습회도 다 온라인 영상으로 돼 있어요.
어머, 그럼 미리 또 엄마가 보면은 전체를 이해할 수 있겠네요.
네. 엄마가 미리 보시고 이거를 가지고 네, 여기 자료실 들어가서 다운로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다 돼 있어요.
네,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 <gasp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뮤직비디오까지. 네. 그래서 이제 바쁜 일상에 지친 아이들과 자녀들의 미래가 불어난 부모 <laughs> 이렇게 해서 하나님 예수님과 캠핑하는 그런 팀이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나. 집에다 대충 의자로 해서 이불에서 텐트 만들어 놓고 해도 되겠다.
네네, 텐트만을 그렇게 해가지고 예수님과 함께 찾아요. 이렇게 해서 강습회 들어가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다, 다 일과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지금 우리가 어, 강습회 신청해가지고 가서 교육받아야 될 걸 집에서 미리 받을 수 있는 거네요.
집에서 다 받는 거죠.
네.
이거를 보통은 코드를 받아서 이 돈 내신 분만 들어가서 보시는 건데 너무 감사하게 감리회에서 다 푸셨어요.
음, 음, 볼 수 있는데. 요번에, 요번에 다 푸셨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찬양과 율동까지 다 푸시고,
어머나! 나 계속 어머나. <laughs> 왜냐면 이걸 딱 보니까 전체 그림이 쫙 그려지는 거예요.
네, 찬양과 율동 다 푸시고, 그 다음에 교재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요 자료실 가시잖아요.
네. 어머나, 어머나.
자료실 가시면 여기 카드 자료, 피피티 이런 거 다 받으실 수가 있어요.
어머나. 세상에. 집에 칼라 잉크로 바꿔야겠다.
그래서 작은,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이렇게 하실 수 있게, 어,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콘테스트라서 한국에 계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삼백만 원의 상금을 걸고
어. 네. 음. 네네. <gasps> 어머나. <laughs> 어머나. 네, 뭔데요?
<laughs> 뭐 아이디어 공모전이래요.
<laughs> 어.
이런 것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도 아이디어 공모해도 되지 않아요?
그런가요?
삼백만 원은 계좌로 쏴주는 거 아니에요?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갈게요. 네.
아, 나는 안 할 거니까.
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총회.
<laughs> 네. 네.
이천이십 년 총회는 요거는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예요.
아, 네. 위대한 선물이란 띠으로.
그래서 위대한 선물이라는 띠으로 이렇게 초대합니다 해서, 어, 이렇게 내용이랑 똑같이 부서 소개, 그다음에 찬양 율동도 이렇게 다 들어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음, 네. 볼 수 있게. 네, 네.
그리고, 어, 이렇게 패키지를 사시면 풀 패키지로 영상까지 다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어, 네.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한국은 이 그 영상미의 선구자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네.
파이디언.
네.
네.
파이디언 모르면 안 되죠. 어, 아이 키우는 엄마들이 파이디언 모르면 안 되죠.
파이디언. <laughs> 파이디언이 이 영상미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이런 디자인.
네. 음.
네, 디자인들이 해서 왜 우리가
또 우리 어린이, 어린이들을 위한 사역을 하는 곳이니까 또 아무래도 더더욱, 네.
많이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왜 여름 성경학교를 이 시기에도 온라인으로만이라도 해야 되는가.
아, 꼭 해야 되는가. 네. 이게 정말 교육적이니까 저런 거 꼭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교회에서 하는 성경학교, 모일 수 없으면 가정에서 하는 성경, 이렇게 패키지가 다 돼 있습니다.
<gasps> 어머, 네. 네, 네.
네.
와.
그리고, 어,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어린이, 어린이 전도협회 씨이에프라고 하는 거기에서
또 어린이 전도협회. 음. 네, 네. 전신갑주네요, 요번에 여기도.
네, 이 코로나의 이런 <laughs> 유혹에도 이대로는 안 돼.
네. 어. <gasps> 어머. 근데 이게 지금 각 사이트별로 들어가서 일단 영상만 같이 보는 것만 해도 아이들이 사실 그냥 유튜브에 너무 많은 쓸데없는 것에 노출되는 것보다는 엄마들이 컨트롤 해가지고 라이프웨이부터 아까 소개해드린 대로 쭉 해도 굉장한 영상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노출이 많이 돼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프로그램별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찬양 율동도 다 이렇게 온라인으로 돼 있어요.
네. 아, 와.
프로그램도 온라인으로 다 보실 수가 있어요.
정말 잘 돼 있다.
네, 그리고 자료 같은 경우에도 구입도 가능하시고요.
음. 네네.
다운로드도 가능하십니다.
네네.
온라인으로. 자, 그러면 유명한 예꼬클럽 가보실까요?
아. 음. 네.
예꼬클럽 홀리키즈는 I am a C.
네. 어.
네, 나는 크리스찬입니다라는 주제로 한대요, 이번에.
아, 네.
네, 그래서 그 이 S 바이러스가 들어오는데 이 C랩의 연구원이 돼서 이 백신을 개발하는 거예요.
음. 네. 어머, 멋있다. <laughs>
<laughs> 지금 시기가 딱 맞죠? 네.
네네.
그래서 이, 네, 일부러 팀으로 코로나 때문에 하신 거예요.
일부러 띠을 이렇게 하신 건가요? 코로나 때문에? 어, 그런 것 같아.
그래, 이게 일월에 나왔어요.
어. 네.
그래서 안디옥 교회에서 일 년간 이렇게, 어, 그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을 가지고 이 연구자들이 백신을 개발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소개하는 패키지가 있습니다.
음.
예꼬클럽 이렇게 돼 있고요.
와. 네.
그 다음에 히즈쇼.
히즈쇼. 아.
히즈쇼는 사실 무료로 보기가 너무 힘들어요.
네. 어, 그렇구나.
네, 잘 오픈을 안 하세요.
아.
그런데 우리나라의 영상미의 best of best, 갑 of 갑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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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그렇죠. 에, 정말 네모난 사람들 나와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요.
<laughs> 깍두기야 김치.
그거잖아요. <laughs> 네.
<laughs> 깍두기야 김치 나와가지고 하는데 이거는 정말 돈을 주더라도 아깝지 않아요.
네. 음, 해야 됩니까? 응, 알겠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자료가 컬러풀한 영상으로 돼 있어요.
아, 그 여기 좀 그만 흥분하고 가- 마이크에 들어간다고요, 아줌마. <laughs> 이제 아줌마 됐어.
그리고 애니, 애니메이션으로 돼 있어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해요.
정말 좋아하겠네.
예.
이거는 구매를 해도 아깝지 않을 것 같아요.
아깝지 않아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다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이렇게 노래도 다 보실 수가 있어요.
히즈쇼에서 또 브이비에스를 준비한 거죠?
네, 히즈쇼 브이비에스라 해서 브이비에스 바이블 캠프라는 그 팀으로 이게 그 목사님이 텐트 앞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런 것들로 돼 있어요.
네. 음. 네. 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모든 걸 트레일러 영상부터 보면서 약간 전체 그림을 이해하고 부모님들이 또 우리 아이들한테 요게 필요하다고 싶으시면 그 픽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쵸? 네.
네, 그렇게, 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지금 잠깐 소개해드리고 싶은 게 이 그 브이비에스 활용법인데요.
네. 네. 어떻게 이거를 진짜 버추얼 비비에스를 저희가 집에서 활용할 수 있는지.
네, 지금 그 웹사이트를 보면서 어, 지금 웹사이트가 나갔나요?
네.
어, 잠시만요.
네. 근데 우리 잠깐만 미안.
웹사이트를 보면서 아, 그럴까요?
우리 댓글도 한번 보면서 갈까요?
어머, 죄송해요.
어, 우리 피디님, 예, 그쵸?
제가 정신이 없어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못하지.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laughs> 자, 우리 맨 위에부터 보면은 내려주세요.
위에부터 볼까요?
염경희님께서, 아, 더 밑으로 내려주세요. 네. 어, 염경희님께서, 우리 염경희 사모님께서 집에서 비비에스를 다른 패키지를 사서 서로 나누면 아이들이 다양하게 경험할 수 있겠네요.
어, 그러게 여러 가정에서 서로 바꿔가면서 띠하면 되겠다.
아, 그러네. 그건 괜찮겠다.
네, 그거는 괜찮겠다.
소독해서 지금.
그러니까 같이 모이지는 못하는데, 어, 소독해서 <laughs> 뭐 책 짤 테니까.
그러니까 사모님 라이프웨이 사시고 나 그룹스 사서 서로 바꾸는 거야.
그렇지. 우리 둘이 교환하는 거. 그것도 좋은 방법이네요. 네. 그리고 혜선송님, 우리 송혜선 사모님, 집에서 하는 브이비에스 너무 기대됩니다. 좋은 정보 감사해요. 네. 꼭 한번 집에서 해보시고 피드백 주세요. 그리고 서머백님, 저희 교회 언니는 일본어를 오래 해서 <laughs> 그런 거예요. 이해합니다.
아니, 아니에요. 제가 저희 아들이, 저 사모님도 공감을 하셨는데 요즘 이제 한 그 고학년이 되다 보니까 영어 발음을 하면 자, 예, 그러니까요.
음. 음. 발음 지적 엄청 하, 지적하죠. 엄청 하죠. 어.
그래서 다 컨펌 받은 거예요. <laughs> 집에서 되게 발음 잘 됐다고.
컨펌 받아가지고 코크머리, <laughs> 콘크리트, 크레인 이래요?
아니라고.
막 이러면서.
아니, 다 잘했다고요. 잘했다고요.
알았다고요. 네. 정엄아, 네가 말해줘라. 그리고 데니얼 리. 아니, 이거 지난주 힐링의 방송 신청 안 했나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아, 노래. 어, 정엄아, 지난주에 정엄이가 신청해준 거 요번 주에 튼 거야. 고마워. <laughs> 네, 자기 거 신청 안 했냐고 또 나오니까 깜짝 놀랐나 봐요. 그리고 우리 지킴님.
아, 네.
휴스턴에 사시는 김근희 사모님.
아, 네.
<laughs> 네, 네, 맞아요. 우리 유치부 애들도 히즈쇼 너무 좋아해요.
예수님 랩하시잖아요.
예수님이 막 랩하시고. 아, 예수님 랩하세요? <laughs> 아, 재밌다.
예수님, 요요요 <laughs> 이렇게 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지키님께서 정보를 주셨는데 근처 미국 교회에서 브이비에스 등록하면 자료 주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저게 드라이브 스루예요.
아, 응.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거 뒷얘기. 교회 언니 너무 이뻐지셨어요. 반가워요. <laughs> 너무 좋아해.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진짜 이뻐.
뷰티 꿀팁을.
안꾸, 안꾸, 뭐라 했 잠깐. 꾸안꾸. <laughs> 나 꾸안꾸 좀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네.
꽉. 네, 제가 이제 그래서 어 이게 활용법을 이제 그 소개를 하면서 다 기본적으로 언급은 해드린 것 같아요.
음. 네, 어떻게 하는지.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네, 드라이브 스루를 해서 패키지를 픽업을 해서 그 교회 팀을 한번 해보시면 집에서 그냥 웹사이트만 들어가셔도 어떻게 해야 될지가 아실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어, 성경학교 닷컴, 성경학교 닷컴 들어가셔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클릭해보시면서 조금 보시면 아, 어떻게 집에서 하면 좋을까라는 게 그림이 그려지실 것 같아요.
대충은 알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그런 어떤 온라인 강습회라든지 이런 걸 먼저 좀 보는 게 부모님들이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한번 보시면 좋아요. 그래서 소개를 드리고 싶은 게, 어, 지금 잠깐 컴퓨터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이게 그 미주 한인 감리교회 협회예요.
음. 아, 이거는 또.
네, Korean Ministry Plan이라고 돼 있죠.
아, 그렇구나. 네.
근데 여기에서 이 Rock Hill Laneway, 네, 이거를 다 무료로 푸셨어요.
네. 네, 아까 그 소개했던 거. 아이고야.
한국 한인 교회들에게만.
그러면 지금 무료로 푸는 데가 아까 그 Ministry to Children이었나? 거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여기는 이제 감리교회 팀을 하실 거면 여기 들어가서 그냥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음. 음. 아니, 그런데 이런 정보는 대체 어디서 찾아요? 나는 이분은 진짜 신기한 사람이에요. 저기 뭐가 궁금해. 그 차유리 카톡만 하면 돼요. 그럼 정보가 다 오고 쿡 찌르면 도도도도 다 나와요. 아니, 대체 집에서 뭐 하고 사시길래 이렇게 다 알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대단해.
그래서 여기 온라인 브이비에스 들어가시면 인포메이션이랑 홈 리소스가 있어요.
음.
그래서 홈 리소스 이렇게 어떻게 간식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크래프트 어떻게 해야 될지, 네, 요거를 살 수도 있지만 리스트를 요렇게 보면 만들어질 수 있잖아요.
어, 네. 어머나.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요게 다 무료로 풀려 있어요.
그렇지.
지금 감리교회.
아, 정말 감사.
너무 감사합니다. 한인 감리교회, 한인 감리협회 너무 감사해요.
감리교가 전체적으로 요번에 요, 요, 요번에 좀 전체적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그러니까요.
네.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진짜 감사한 것 같아.
아니 진짜 상황이 그렇잖아요.
응. 음.
소스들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맞아요. 네, 네.
근데 아이들이 이거는 어, 다들 공감하시겠지만 집에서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영상을 자주 틀어주게 돼요.
음, 음. 아무래도 그렇게 돼요. 시간이 많이 늘었어요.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영상을 틀어주면 그냥 틀어주고 엄마는 나 몰라라 해.
저희들도. 음, 음, 음.
<laughs> 아니 저 같은 경우에는 잠이 너무 모자라요, 솔직히.
그럼요. 밤에도 수유하고 아기가 신생아니까.
그 틀어주고 이렇게 자, 자면 애들이 도대체 뭘 보는지 몰라요.
어. 그렇지.
근데, 근데 너튜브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것들도 너무 많잖아요.
감시가 안 돼. 응. 응. 음, 음, 음.
그럴 때 이제 이런 홈페이지 들어가서 틀어주시면 아이들이 서로 클릭해서 볼 수도 있고 이런 소스들이 너무너무 중요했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네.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 홈페이지에 먼저 들어간다. 그리고 전체 어떤 트레일러라든지 온라인 강습회들을 보면서 공부를 한다. 그 다음에
공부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한번 쑥 훑으면 아 그러면 뭘 보여주면 되겠다 이런 게 생각이 되시니까
훑어라. 어. 네. 그리고 구입할 수 있는 분들은 홈 패키지를 구입해라.
구입하면 한 이, 삼 일 안에 집으로 날라오니까 네, 그걸 가지고 이제 아이들 색칠 공부도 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집으로 돌아온다. 네. 네. 그리고 실제적으로 우리 지킴님께서 소개해 준 것처럼 지역 교회에 온라인, 으, 온라인으로 신청을 하면은 나눠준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디에프더블유 지역에 있는 버추얼 브이비에스 등록 일정을 잠깐 소개하고 가려고 해요.
네. 음. 네네. 네.
지금 남아있는 곳이 저희가 좀 늦었어요.
아, 오히
사실은 오월 말에 제가 이거를 했으면 여러분들께서 놓치지 않고 유월, 칠월을 할 수는 있지만 그 패키지를 받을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지나간 것도 할 수는 있죠. 그 영상을 통해서는 네. 맞아. 그걸 못 받으니까.
그걸 무료로 받을, 사실 그 프레스톤 노드 같은 경우는 티셔츠까지 다 무료로 줬거든요.
아이고, 그랬구나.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못 했기 때문에 좀 죄송하기는 하지만 어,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 잠깐 소개를 하고 가려고 해요.
음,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남아있는 게 다, 어, 처음으로 미국 교회 같은 경우에는 달라스 제일침례교회 다운타운에 있는 거죠.
여기는 미국 교회 소개해 주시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예, 거기는 이제 칠월 이십일부터 이십사일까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네. 등록을 하면 네.
십일일까지요. 그래서 무료입니다.
등록비가 얼마나 되나요? 아, 여기 무료구나.
네.
그럼 등록을 하면 교회 가서 패키지를 받아올 수 있는 거죠?
요거 클릭하시, 네. 홈페이지 웹사이트 들어가셔서 미션 달라스를 클릭하시면요.
어. 네네.
요거 클릭하시잖아요.
네네.
그러면 온라인 페, 그 등록 register로 넘어갑니다.
오, 네네.
그래서 칠월 십일일부터 십팔일 날 정해진 날짜에 이메일이 날라와요.
음.
나는 언제다 이러고 이메일이 날라와요.
아, 네. 언제 드라이브 스루를 통해서 가져가라.
네. 그러면 이 교회 드라이브 스루를 해가지고 그 오일치 패키지를 받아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머나 세상에.
네. 티셔츠도 무료로 주십니다. 여기.
네.
예.
달라스 다운타운. 그리고 또 어디 교회죠?
다운타운, 어, 그 제일침례교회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그 세인트 필 에피씨, 이거는 이제 프리스코에 있는 교회예요.
세인트 필립스? 응. 응.
이 교회는 볼트로 합니다.
아.
네, 그래서 요 옆에 있는 register를 클릭을 하시잖아요.
아, 네. 음. 네네.
클릭을 하시면 이제 이름 등록하는 걸로 넘어가요.
네네. 아까 그 볼트가 그 이 홈 브이비에스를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라고 하셨죠?
그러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요 브이비에스 그 register가 프리시고요.
와, 네.
등록을 하시면 온라인으로 줌 미팅이랑 그 다음에 영상 링크가 옵니다.
네. 어.
네, 그래서 보셔, 보시고 아이들에게 크래프트랑 액티비티를 보여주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네.
그리고 한 가지 더는 이렇게, 어, 너튜브에 가시면 에프씨씨 이게 어디지?
음. 네네. 음.
와쿠칠라?
음.
와쿠칠라라고 플로리다에 있는 교회예요.
<laughs> 뭐야. 아, 네.
플로리다에 있는 교회인데 저희 링크 달아드릴 겁니다.
네. 네네.
플로리다에 있는 교회인데 한 시간 십오 분으로 아예 풀 패키지로 찍어놨어요.
아, 이거를, 아.
브이비에스를. 네. 그래서 잠깐 보시면 이렇게 아이들 모습들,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이렇게 나와서 교회에서 직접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해서 라이브 영상을 했었어요.
음. 네네. 네.
오 일 동안.
아, 오 일 동안.
오 일 동안 한 시간 십오 분씩 라이브 영상을 했거든요.
그럼 다섯 개가 있겠네요, 영상이.
다섯 개가 있어요. 예.
어.
그래서 요거를 그냥 한 시간 쭉, 쭉 틀어주시면, 네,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무비처럼 우리 아이들이 봐도 되게 좋겠네요.
네, 그리고 이것도 영상 달아드릴게요.
네네. 어머, 네.
네.
어머, 세상에. 이런 거 어떻게 알아왔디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트워스에 있는 저희 교회입니다.
음. 아, 네.
<laughs> 버츠만 교회.
그리고 또 저희 또 이 영상을 많이 보시는 사우스웨스턴 세미너리에 계신 사모님도 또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네. 가까운 곳에 있는 버츠만 교회.
네, 버츠만 교회. 네.
버츠만 교회는 요 버츠만, 그 다음에 브이비에스라고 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 이벤트에 들어가시면 어, 등록하는 요 Register Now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도 무료인가요?
요게 칠월 일일까지 등록을 하셔야 돼요. 칠월 일일까지 등록을 하셔야지만이 그 패키지를 드라이브 스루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내일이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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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이거는, 이것도 무료라고요?
보는 거는 무료입니다.
아, 아, 보는 거는, 음.
예. 그래서 요 버츠만 그 org로 들어가시면 보는 거는 무료인데 어, 이 패키지를 받으시려면 내일까지 등록하셔야 됩니다.
네. 네, 네. 음. 내일까지. 네, 네.
예, 그래서, 어, 칠월 이십오일 날 드라이브 스루를 이제 받으시고 일주일 동안 브이비에스를 합니다.
알겠습니다. 음. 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가까우니까. <laughs> 다, 저기, 네.
가까우니까 좋겠죠?
어, 좋네요.
네, 그렇게 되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제가 또 한인교회도 소개를 잠깐 드리려고 해요.
음. 네. 한인교회도 소개를, 네. 네.
네, 보시면요.
허락 받으셨어요? <laughs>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네, 한인교회 이게 중앙연합감리교회예요.
네.
달라스 중앙연합감리교회인데 여기 보시면 칠월, 유월 삼십일까지 등록이고 칠월 일일부터는 십 불 받습니다 했는데 벌써 소진됐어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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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벌써 끝났구나.
패키지가. 네, 그래서 여기는 마감이 됐고 뉴송교회도 어, 저기 이십칠일로 마감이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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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감이 됐죠. 네.
그렇지만 아직 남아있는 교회가 있습니다.
세미한? <laughs> 네.
세미한교회. <laughs> 세미한교회는 일 인당 십 불로 세미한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신청하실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칠월 십이일 주일까지 신청을 하시면 십 불에 이제 티셔츠도 주고요.
네. 네, 네. 와.
패키지를 주셔요.
네, 네, 네.
그래서 드라이브 스루로 여기도 물론 받고요.
음.
그 다음에 세미한 온라인 브이비에스는 세미한 선생님들이 만드세요.
네.
아까 그 프레스톤우드처럼.
아, 직접.
네.
네, 네. 와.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세미한 아이들 너무 좋겠다. 우리 선생님 만날 수 있어서.
어, 세미한 아이들도 그러니까 그럼 부럽긴 하지만 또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영락장로교회.
네, 네.
영락장로교회는, 어, 지금 이렇게 어, 영락장로교회 홈페이지를 가시면요.
네, 네.
이렇게 자세한 내용 클릭이라고 돼 있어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어떻게 등록을 하고 이 드라이브 스루를 픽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음. 네. 네, 네. 네, 네.
예, 그리고 그거를 보시고 참고하셔서 등록하시면 남은 요 세미한교회, 그다음에 영락장로교회 또 브이비에스를 여러분들께서 집에서 어, 한인,
음. 네. 음. 그럼 오늘 방송이 끝나고 바로 이렇게 신청할 수가 있겠네요.
네네, 한인 등록, 어, 교회들도 여러분들께서 즐기실 수 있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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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도 그러면 노래 하나 듣고 또 마지막 마무리하도록 할까요?
그럴까요? 네.
네. 이것도 비비에스, 비, <laughs> 비비에스 팀송이죠.
소개해 주세요. <laughs>
오렌지 비비에스에서 포커스라는 노래인데, 아, 포커스의 I've got, 아, I've got Joy래요.
네, 포커스의 주제곡이 있어요, 원래.
네.
이거는 부주제곡이고요.
아, 네.
주제곡은 포커스라는 거예요.
아, 네.
포커스라고 해서 그 Eyes on you, Eyes on you 이러는 포커스 노래가 있는데 그것보다 저희 둘째가 자기는 이게 my soul이라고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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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좋대요. 어, <laughs> 그래서 네, I've got joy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I've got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Joy down in my soul to stay. And nothing's gonna take it away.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Whatever comes my way, I'll be okay. 'Cause I've got joy. Oh, I've got joy. Come sunshine or rain, when things won't go my way, still my joy can stay. 'Cause you give me blessings every day. I've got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Joy down in my soul to stay. And nothing's gonna take it away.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Whatever comes my way, I'll be okay. 'Cause I've got joy. Ooh, I've got joy. You fill my heart with hope. You're everywhere I go. So even if I'm feeling low, I still got this one thing, this I know. I've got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Joy down in my soul to stay. And nothing's gonna take it away. Joy down in my soul. I'm gonna let this feeling take control. Whatever comes my way, I'll be okay. 'Cause I've got joy. Oh, I've got joy. Every new sunrise gonna fix my eyes on the one who never fails. I'm gonna make some noise 'cause you give me joy and it's never ever going away. Every new sunrise gonna fix my eyes on the one who never fails. I'm gonna make some noise 'cause you give me joy and it's never ever going away. Whoa, 'cause I've got joy. Ooh, I've got joy. Yeah. 'Cause I've got joy. Whatever comes my way, I'll be okay. Oh, I've got joy.
네, 어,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저는 네, 이거를 하기로 저희가 이제 결정을 하고 그래도 그림이 안 그려지는 거야.
유익했나요? <laughs> 아, 아, 그러니까 저는 사실 어, 저보고 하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소스는 드렸지만 사실 이런 것들을 준비하시는 전도사님이 나오셔서 이런 어떤 식으로 준비가 되고 그다음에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되고 이렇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음. 그런데 아니, 지역교회 전도사님들이 아니야. 지역교회 전도사님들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전도사님들은 내가 라이프웨이면 라이프웨이, 오렌지면 오렌지 하는 것에서는 전문가실지 모르지만 이 전체적인 것까지 <laughs> 한국의 것까지 그 정보를 아시는 분은 사실 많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 굉장히 잘 나와주셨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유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저희들 이제 이렇게 마칠 시간이 됐는데 저희가 공지를 한 가지 드려야 될 게 일단 네, 칠월 한 달 동안은 코로나가 너무 기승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서 저희들이 게스트를 모시는 것도 사실 조심스럽고 또 공공장소를 같이 이용하는 것도 좀 조심스러워서 좀 판단을 내리기를 일단 한 달간은 휴방을 하고 대신에 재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
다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에피소드로 찾아갑니다.
네, <laughs> 네, 찾아뵙고 팔월에 또 그녀들의 사모함은 우리 백하영 사모님 복귀해서 같이 <laughs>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래서 한 달간 저희들 가정에서 또 이렇게 비비에스를 통해서 아이들하고 같이 정말 영적으로도 유익하고 정서적으로도 유익하고 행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연평아님 꼭꼭 재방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아, 같이 걸어, 같이 걸어가기.
인기 되게 많았었잖아요.
네, 그것도 그렇고, 그 피디님이 결정해서 내주세요.
네네네 예. 아, 제가 여기 피디가 아니라서.
<laughs> 네, 저희 피디님, 아, 저기 피디님들 결정해서 재방.
<laughs> 네, 여기서는 제가 서브 피디라서.
네, 재밌었던 재방 내주시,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도 구호 외치고 저희들은 올, 어, 생방으로는 한 달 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우리 삶의 주인 대신하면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네, 우리, 어, 진짜?
아, 해보고 싶었어. <laughs> 저 늘 저기 앉아가지고 혼자서 주님을 사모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우리 삶의 주인 되신 감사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코 그녀들의 사모함 최다영.
백하영입니다.
그녀들의 사모함은 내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는 곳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으신 분, 문 두드려 주세요.
똑똑.
매주 화요일 오전 열 시.
그녀들의 사모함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